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 오늘은 기사를 하나 여러분한테 좀 소개도 하고 그동안 제가 유튜브로 쭉 얘기해왔던 것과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게 많이 있어서 이 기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좀 시간을 보내볼까 합니다. 효도라는 구속, 고학력, 고소득, 청년 혼사길도 막는다 라는 기사 제목이고요. 과도한 가족주의가 이제 논쟁이 되고 꺼내지 않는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통신사에 다니는 32살 박모 씨는 이른바 스카이 출신의 연봉은 8천만 원이 넘지만 남자친구도 결혼도 포기한 지 오래다. 시골에 계신 부모님 형평상 결혼할 때 지원을 받기도 어렵고 도리어 부모님께 매달 생활비를 드리고 있다며 요즘은 노후 보장이 안 된 부모님을 모시는 사람은 결혼 상대로 기피 대상이다 라고 했다. 역시 스카이 출신의 연봉이 1억 원대인 대기업 직원 38살 이모 씨는 얼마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이제는 결혼할 자신이 없다고 말했다. 여자친구의 학벌, 집안이 너무 형편없다고 반대하셨어요. 결혼하면 주시겠다던 아파트도 절대 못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울면서 설득해도 듣지 않으시고 결혼한 선배들에게 상담을 하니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해봤자 결국 불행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부모님 기대에 맞는 사람을 만날 자신이 없어요. 이렇게 고소득 직장인들이 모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고민이 차고 넘친다. 자신과 결혼할 상대의 학벌과 직장, 소득, 모아놓은 돈, 부모님의 노후 보장 여부까지 기재된 결혼 견적을 올려서 결혼 가능 여부를 묻는다. 과거와 달리 양가 부모님의 결혼 지원금 액수, 노후 보장 여부, 성향도 중요한 견적 대상이다. 댓글은 결혼은 사랑보다 현실이고 부모님 거스르는 결혼은 웬만하면 하지 말라라는 현실적 조언이 많다. 왜 이렇게 결혼하기 힘드냐는 청년들의 외침에 학자들은 부모와 자식이 서로에게 무한 책임을 요구하는 한국적 가족주의가 큰 장애가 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최근 한국의 효 문화가 은밀한 거래로 변질됐다고 지적해서 화제가 된 전상인 서울대 명예교수는 중산층 이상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과 유산을 제공하고 자녀는 그에 상응하는 사회적 성공과 봉양을 제공하는 거래적인 가족주의가 작동하고 있다고 했다. 결혼이 기존 가족의 자산과 특권을 세습하고 손자녀 세대까지 이를 유지하고 확대하는 계급 재생산의 핵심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것이다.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청년들로서는 결혼도 육아도 감당하기 어렵다고 느껴 일종의 결혼 파업, 출산 파업으로 간다.
여러분들은 이런 기사를 접하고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 기사에서 제가 좀 더 보고 싶은 부분은 이 효라는 그 제목에 나왔던 것처럼 이 효도라는 구속이 있다. 과도한 가족주의가 청년들을 지금 현재 압박하고 있다. 지금 그 이야기예요. 정말 불편한 진실이죠. 마치 너희들만 잘 살면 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나를 빼지 마. 이게 지금 같이 가는 거거든요. 부모님을 꼭 빼고 안 빼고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도 편안하게 잘 사시기 위해선 부모님이 어느 정도 자녀들 관점으로 자녀들이 정말 행복하게 잘 사는 그 모습을 보고 아 그래 내가 쟤를 잘 길러놨구나, 쟤 잘 사는구나, 이런 뿌듯한 감정을 아이들한테 전달을 하면 아이들은 정말 저절로 건강한 이 존경과 존중과 이런 정말 건강한 효도가 부모님한테 오는 건데 지금 이게 뭔가 돈 갖고 지금 거래하고 있는 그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실적으로 내 마음에 드는 며느리 데리고 오고 내 입맛에 드는 사위 와야 된다. 이런 거가 자녀들에게 얼마나 고통을 주고 있는지 모른다. 지금 이 얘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유튜브에서 어떤 사례가 왔거나 이랬을 적에 늘 하던 이야기였어요. 기사의 이제 하단쯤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 뭔가 부모한테 누릴 건 다 누리고 해야 될 어떤 효도는 하지 않는다. 이제 이런 구절이 나오는데 자식이 결혼하는 거에 뭔가 금전적 협조를 한다라는 거는 자식이니까 해주는 마음도 있지만 그게 꼭 뭔가 이렇게 거래로 와야 될까요? 난 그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느 정도 이만큼이라도 내가 해줄 수 있는 나여서 참 다행이고 기쁘다가 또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게 기쁨으로 돼야지 되는데 내가 이만큼인데 너 이것도 안 돼? 따지고 뭔가 불편하게 하고 개입하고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만한 자격은 있잖아. 이런 걸로 지금 자녀 부부에게 다가가겠다라는 생각과 태도가 아우 너무 답답하고 싫은 거죠. 지원할 정도까지만 지원을 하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궁극적으로 내 입장에 대한 필요에 의해서 그것이 움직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냐면 내가 아무리 봐도 내가 자녀한테 꼭 필요하고 그리고 나는 얘네한테 지대한 관심을 내고 나는 좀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으면 아마 더 지원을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나는 내 영역이 있고 이 정도 했을 때 내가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뭔가 자기 자신을 좀 사리면서 뭔가 자녀에게 좀 이렇게 도움을 줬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까지 막 내가 너를 어떻게 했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키우고 내가 얼만큼을 지원을 했는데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런 것들이 그렇게까지 관계를 막 다 깨트릴 정도로 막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저는 이 기사가 요즘 시대에 맞게 뭐 잘 올라온 기사고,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봐야 되는 거는 좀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한 가족관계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가 좀 더 건강한 가족관계를 갖추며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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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아서 정말 이르는 그 지점에는 존중이 있어요. 존중. 정말 상호적인 존중. 우리 사회가 진짜 갖춰야 되는 내용은 인격적인 상호 존중이 꼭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내가 얘한테 어느 정도 지원을 할까? 아, 그래. 며느리가 내 마음에 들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데리고 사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내가 데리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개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 입맛에 맞고 나하고 좀 불편하지 않을, 자꾸 나를 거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왜? 자주 개입할 거니까. 이런 게 진짜 정말 주책이에요, 주책. 내 마음에 왜 들어요? 내 마음에는 그냥 조금만 들면 돼요. 사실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내가 살 사람이 아니잖아요. 내가 살 사람은 내 남편이고 내 부인인 거예요. 내 배우자는 따로 있고 내 자녀의 파트너는 내 자녀 마음에 정말 들면 그것이 끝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정말 자녀 부부에게 어느 정도 지원을 했을 때 이것이 제일 맞다. 이 가늠 여부는 그냥 내가 내 자식을 보고 하는 거지 내 자식의 파트너를 보고 하는 일은 꼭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안 돼서 이렇게까지 젊은 친구들이 정말 사랑하는데 헤어져야지 되고 그냥 끊어야지 되고, 사랑하는데 조건이 안 맞아갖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내가 고생하겠다, 아 이거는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릴 수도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결혼을 위한 결혼을 하는 건지 정말 나한테 어떤 영혼의 짝을 찾아서 함께 했을 때 상호 성장할 수 있게 풍요롭게 잘 살 수 있겠다라고 해서 결혼을 하는 건지 정말 잘 생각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청소년 자녀라든지 지금 뭐 대학교에 다니는 자녀가 있다든지 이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아, 내가 내 자녀를 이렇게 좀 대해야겠구나. 물론 최선을 다하는데 그게 막 비용적인 거라든지 아이의 어떤 사회적 성공에 대해서 막 이렇게 열을 올리고 막 그러고 있다고 하면 내가 이게 지금 내 욕구인지 이게 아이의 욕구겠는지 정말 아이가 이걸 정말 원하겠는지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에서 이 방향만이 맞는 방향이겠는지 이런 것들은 정말 부부가 함께 머리를 맞대서 잘 생각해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냥 뭔가 학벌주의라든지 무조건 어떤 성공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만 지금 보면서 가다가 아이한테 형성되어야지 되는 어떤 정서라든지 어떤 소통 능력이라든지 정말 사람에 대한 어떤 존중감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잃고 그냥 무조건 점수 잘 나오고 뭐 좋은 대학 가야지 되고 막 간판 따지고 지금 여기에만 지금 몰입하다가 진짜 살면서 어떤 소중한 것들을 다 잃어버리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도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이미 지금 결혼 적령기를 맞고 있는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정말 내 자녀의 행복이 무엇이겠는지를 정말 정말 제대로 잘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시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내 안위와 내 편안함과 나를 더 생각하는 게 지금 더 퍼센트로 지금 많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 아이가 정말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는 그 길을 내가 진짜 그거를 염원하고 있는 건지 이 구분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가 인생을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이중적인 태도로 내 마음에 들고 내가 좀 더 부각이 되고 얘네들이 지금 나를 챙기는지 안 챙기는지 이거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고 있는 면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조금 한 발자국 이렇게 뒤로 물러서셔서 내가 무슨 이유로 이렇게까지 아이한테 이렇게 매고 있지? 다 크고 이미 결혼도 했고 자녀도 있고 이런 애한테 좀 뭔가 섭섭하다면 내가 왜 이렇게까지 서운할까? 내가 무슨 이유로 이렇게 섭섭함을 느끼고 소외감을 느끼나? 실제 내 부부 관계는 어떤가? 내 지금 여기 현재 일상은 지금 어떤가? 내가 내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 건 맞을까? 이런 것들도 좀 총체적으로 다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녀가 아들이 됐던 딸이 됐던 마찬가지예요. 내가 쟤한테 너무 많은 것들을 기대하고 살지는 않을까? 그런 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